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 이번 주는 다 지나갔죠. 내일이 토요일인데요. 택배는 사실 오늘로서 택배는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부터는 이제 다음 주 주중에 추석이 돌아오잖아요. 근데 이제 월요일 날은 출력이 안 되면 택배는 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상으로 오늘의 택배가 마감이 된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주문 들어온 거는 차곡차곡 들어온 대로 포장을 해놨다가 명절 끝난 다음에 모두 다 발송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토끼는 한상차량 굉장히 근사하죠. <laughs> 별이 빛나는 밤에 토끼, 뭐 산수화 해서 풍경, 여기 뭐 선화공방까지 해서 아이들이 고급진 아이들이 한상 차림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하고 또 여기 보니까 토끼 있잖아요. 저 토끼는 걸이에요. 그냥 걸 수 있는 저런 아이인데요. 해서 또 두루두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는 선화공방 건데요. 이렇게 예뻐요. 굉장히 예쁘죠. 색감도 예쁘지만 이 하나하나의 디테일이 굉장히 섬세하고 잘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보면은 그냥 뭐 홈파기가 아니라 양각으로 다 판 거기 때문에 한층 더 또 고급지고 예뻐요. 양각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만져보시면 볼륨감 있습니다. 요 이파리는 아니지만 꽃잎은 다 양각이고요. 요런 아이들도 다 양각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커서 5만원, 이 아이는 살짝 작아요. 이렇게 보셔도 사이즈 차이는 있죠? 이 아이 4만원, 5만원인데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10.5 나옵니다. 높이는요, 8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바지 색깔 빨강입니다. 빨강이면서 꽃은 이런 아이로 해주셨습니다. 요런 아이 5만원. 좌측 5만원입니다. 우측은 이렇게 장미를 또 색감을 넣어서 아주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바지 색깔은 이렇게, 자, 요런 아이고 노란 색깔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0 나오네요. 0.5 차이 납니다. 높이는 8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묶지 않을게요. 묶으면 9만원인데요. 9만원 한 분이 다 가져가셔도 좋겠고 아니면 따로따로 5만원, 4만원 이렇습니다. 좋으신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사이즈가 살짝 커요. 그래서 이 아이는 6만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 이거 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장미인데요. 이 아이도 다 양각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볼륨감이 있습니다. 이 아이 장미는 양각이고 꽃잎은 양각은 아니에요. 장미를 이렇게 예쁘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굽다리로 이렇게 해주신 아이고요. 사이즈를 보시면 11 나옵니다. 높이 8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6만원. 자, 깔끔하죠? 이런 아이예요. 굉장히 예쁘고요. 바지 색깔은 주황 색깔이에요. 주황 색깔이고요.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 컬러가 짙은 블루 색깔인데 색상이 굉장히 고급져요. 그러면서 요 <laughs> 나비에도 보석을 다 박아주셨어요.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는 또 살짝 사이즈가 커요. 11.5 나오네요. 이런 아이들은 손작업이기 때문에 수제기 때문에 사이즈는 항상 0.5에서 1cm 차이 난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 아이 9 나옵니다. 높이는 굉장히 예쁘네요. 이 아이도 다 양각이에요. 요렇습니다. 이 아이도 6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와우, 이 아이는 정말 화려하죠. 화려하면서 꽃도 크면서 정말 이 아이 예쁘네요. 요런 아이고요. 사이즈. 자, 이 아이도 사이즈는 11 나옵니다. 6만원짜리에서 이 아이가 살짝 작아요. 높이 10.8.5, 9 나옵니다. 높이 9 이렇게 나와요. 9. 이렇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데요. 이렇게 세트 가도 예쁘겠고 아니면 같은 색깔끼리 세트 가도 예쁘겠고 그런데요. 조금 다른 색깔로 세트 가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 가도 예쁜데요. 하지만 이 아이는 세트 가면 12만원이에요. 묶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가격은 각 6만원짜리입니다. 자, 각 6만원짜리. 오늘 요 토끼네 화분에서 선화공방분 화분을 처음 소개하는 거예요. 자, <laughs> 좋으시면 좋으신 걸로 들으십시오. 정말 예쁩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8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두 개는 각 8만원짜리인데요. 자, 일단 사이즈 먼저 보시면 15 나옵니다. 높이는 12 나오는데요. 자, 이런 모양이에요. 여기 리본에다가 보석을 우아하게 다 바꿔주셨어요. 이런 느낌이고요. 바지 색깔 검정입니다. 요 바디의 검정 색깔은요, 아무거나 올려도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는 <laughs> 검정 색깔을 굉장히 좋아해요. 자, 요런 아이고요. 8만원짜리 이 아이가 좌측이고요. 이 아이는 우측인데요. 와우, 정말 예쁘죠? <laughs> 화려해요. 굉장히 화려합니다. 사이즈는 뭐 똑같아요. 이 아이 아까 재보니까 똑같더라고요. 15 나왔죠. 머릿속에 지우개네. 네, 맞습니다. 15 나왔습니다. 이 아이도 15고요. 11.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석도 이렇게 예쁘게 박아주셨네요. 요런 아이들 다 양각이에요. 양각으로 해주신 건데요. 정말 예뻐요. 뒤에 바디는 이렇습니다. 뒤에도 예쁘네요. 꽃 한 송이. 와우. <laughs> 엣지 있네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8만입니다. 이 아이는 묶지 않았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 숲 공방 거죠. 이렇게 세트 갑니다. 이렇게 세트 갈 건데요. 자, 이 아이 사이즈를 보시면 사각은 사이즈 똑같아서 사이즈 하나만 재고 넘어가는 걸 할게요. 9 나오죠.
8 나옵니다. 자, 높이를 보시면 높이 9.5 이렇게 나옵니다. 다 요게 사각 사이즈거든요. 어느 거든 사이즈 조금씩은 차이 날 수 있어도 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개당 3만원, 3만원입니다. 두 개 하면 6만원이죠. 이 아이는 하나가 높은 분이 있어요. 7.5, 7 그렇습니다. 높이 13.5 나오는데요. 이 아이도 3만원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롱분, 높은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세트에서 3만원, 자, 6만원, 이렇게 세트에서 6만원인데요. 자, 이 아이를 그냥 아주 살짝쿵 살짝쿵 세일해 드릴게요. 요즘 안 하면 서운하잖아요. <laughs> 요즘 아주 할인이 대세라서 할인 안 하면 큰일 나는 줄. 네, 그래서 아주 살짝쿵 요만큼 해서 두 개 6만원인데 두 개 58,000원, 58,000원 이렇게 드릴게요. 자, <laughs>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요번 아이는 요런데요. 여기에 나무에 처자, 여기는 나무 없이 처자들 이렇게 한번 묶어봤는데요. 거의 그냥 뭐 분위기가 비슷한 것끼리 제가 토끼 나름대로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3만원, 3만원 하면은 6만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도 살짝 해서 두 개에 58,000원에 드려볼 테니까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볼게요. 자, 이 아이는 겨울입니다. 이 아이는 봄인데요. <laughs> 봄에서 겨울로, 겨울에서 봄이 온 거죠. 네, 겨울에서 봄이 왔습니다. 자, 근데 겨울이 정말 멋지네요. 그쵸? 이렇게 멋진데 겨울 아이가 키가 조금 커요. 10 나옵니다. 9.5 이렇게 나와요. 0.5 큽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즈는 똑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도 두 개 이렇게 묶어서 58,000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요, 담비건데요. 모양새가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이런 호리병 스타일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만 보면은 아우 예쁘다 그러는데 <laughs> 제가 창 쪽보다는 목대 있는 아이, 목동이 그런 아이들 좋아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타일 비슷하게 한번 같이 가볼게요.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14.5 나오는데요. 22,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나 있죠? 이 아이 세트를 갈 거예요. 이 아이도 보시니까 9 나옵니다. 살짝 더 좁아요. 높이 14.5 똑같아요. 22,000원, 22,000원 하시면 44,000원입니다. 이렇게 44,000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필화분이죠. 필화분 별밤지기, 별이 빛나는 밤이에요. 와우, 정말 예뻐요. 색깔 칼라를 보시면 빨강은 빨강대로 예뻐요.
검정은 검정대로, 블루는 블루대로 아주 블루는 쨍한 느낌이 아주 멋쟁이 색깔이죠. 그런데다가 검정 색깔은 진짜 말해 뭐해, 그쵸? <laughs> 너무 예쁩니다. 물론 빨간 색깔도 기가 막히죠. 이 아이는 이렇게 타원이에요. 완전 동그란 게 아니고 타원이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철화 신기 딱 그만이죠. 보시니까 15.5 나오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14 나오고 높이를 보시면 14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필. 그리고 옆에는 면치기입니다. 면치기로 다 이렇게 해주셔갖고요. 한층, 민자보다 한층 더 면치기가 고급지죠. 이 아이를 11만 2천원입니다. 이 아이 프로테즈 해드릴게요. 해서 이 아이 20% 하면 9만원에 드립니다. 자, 검정 색깔이 두 개 있습니다. 세트로 가실 분은 세트로 가셔도 돼요. 빨강하고 검정 이렇게 세트로 가셔도 되겠고, 아니시면 요렇게 빨강하고 블루 가셔도 되겠고. 그런데요, 세트 가지면 금액이 커지니까요, 낮게 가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세트로 나야 확실히 예뻐요. 그쵸? 자, 요렇게. 아니면 블랙은 블랙끼리 가도 굉장히 고급지겠네요. 그쵸? 이렇게 블랙끼리 가도 아주 고급진 아이가 되겠고요. 여기에 화이트 색깔, 흰 색깔이 있으면 아주 그만인데 흰 색깔이 없죠? 자, 요렇게 두 개 가도 되겠고, 요렇게 두 개 가도 되겠고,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1만 2천원짜리 9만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더 큰 사이즈예요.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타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타원이면서 이렇게 멋진 아이인데요. 작은 사이즈도 제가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큰 사이즈는 가격이 커서 그렇지 정말 고급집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뭘로 쳐라, 그런 아이들 대품 식재해 놓으면 기가 막히겠죠. <laughs> 이렇습니다. 26.5 나오고요. 21.5 나옵니다. 그쵸? 타원이죠? 높이는 17 이렇게 나와요. 자, 별밤지기, 별이 빛나는 밤에 그겁니다. 자, 여기를 면치기를 다 하셨죠. 이 면치기는 결국 별집 모양 같이 이렇게 된 아이예요. 그래서 면치기 그런데요. 이렇게 예뻐요. 정말 예쁘고 합니다. 요런 아이고요. 자, 이렇게 가격은 19만 6천원짜리입니다. 19만 6천원짜리 그냥 <laughs> 안 가죠. 16만원에 드립니다. 와, 정말 예쁩니다. 16만원에 드리면서 여기 선물 하나 넣어 드릴게요. 여기를 여기 한번 걸쳐 보세요. <laughs> 이 아이는 이렇게 걸쳐 놓는 겁니다. 이 아이는 옆으로 걸쳐 놓는 게 예뻐요. 왜냐하면 여기가 앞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물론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있는데 요런 아이는 앞에 해치니까 요 옆에다 딱 이렇게 걸어놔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니면 이 아이가 그냥 해친다 싶으면은 요거 주문 주시면 이 아이 드립니다. 근데 여기다 안 걸어 놓고 이렇게 높은 분에다가 걸어 놓으셔도 돼요. 자, 이렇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가면 금상첨화죠. <laughs> 요렇게 세트로 가면 25만원이 되겠네요. 근데 요 아이 9만원 치고 요 아이 16만원 쳤습니다. 그러면 25만원이 되겠는데요. 사이즈가 커지잖아요. <laughs> 물론 그렇게 가실 분 가십시오. 사이즈가 커집니다. 요 아이 한 개에 16만원에 드려요. 요번 아이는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요, 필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블루색, 진한 코발트 블루 색깔인데요. 너무 예쁘죠. 아래는 이렇게 딱 면치기로다가 벌집 모양을 해주셨고, 위에는 스트라이프 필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위에는 프릴프릴 여성스럽고요. 사이즈를 보시면 15 나오네요. 높이 18 이렇게 나와요. 요 발 보십시오. 다리가 정말 이 아이는 예술이에요. 그쵸? 이렇게 발 모양이 <laughs> 진짜 기가 막히고요. 거의 뭐 일체형에 가깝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요런 아이고요. 정말 예쁘죠? 칼라가 아주 직입니다. 요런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 가격은 짜잔, 어디 갔니? 가격 어디 갔을까? <laughs> 가격이? 네, 가격은 13만 3천원짜리입니다. 13만 3천원짜리 이 아이도 그냥 안 가죠. 그냥 안 갑니다. 해서 이 아이 11만원에 드리면서 요런 아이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걸어 드릴게요. 물론 여기에도 어울리지는 않아요. 사실 여기에 이렇게 커다란 화분에 해야지 저 아이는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도 요 아이 주문 주신 분들은 요 아이 토끼를 앞에를 걸던 뒤에를 걸던 하나씩 넣어 드릴 거예요. 이 아이 사실 앞에 걸으면 믿거든요. <laughs> 이거는 아니야. 근데 옆에 거리가 있으면은 그걸 옆에 거리 드리고, 꼭 여기다만 걸지는 않을 거잖아요. 옆에 거리가 남으면 요 아이를 드리고, 요 아이가 옆에 거리가 없으면은 저 앞거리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laughs> 주문만 주십시오. 구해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말씀드렸나요? 11만원에 드릴 겁니다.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 주십시오. 이번 아이는요, 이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12,000원짜리인데요. 요런 아이예요. 상당히 예뻐요. 저는 요런 아이에다가 코사지가 이렇게 달린 거 처음 봐요. 근데 가격 12,000원짜리입니다. 예뻐요. 작습니다. 이 아이는 작은 분이에요. 이렇게 갖다 대면 굉장히 커 보이잖아요. 작습니다. 제 손 안에 딱 들어오죠. 여기도 5.5 나와요. 5.5 나오죠. 그러면 5.5 나오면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8에서 8.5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9 나오고 그런데요. 개당 12,000원, 5개 하시면 60,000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도 55,000원에 5개에 한 분입니다. 요 높은 분은 한 분이에요. 5개에 55,000원 드릴게요. 자, 요런 아이들 드리십시오. 정말 예뻐요. 요런 아이들 어디에도 아마 없을 겁니다. <laughs> 어딜 갔는데 이 아이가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가지고 왔어요. 너무 예뻐서. 요런 칼라에다가 요런 코사지 달린 아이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자, 이렇습니다. 물 건너온 건 아니에요. 수제 공방분이고요. 5개 55,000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요, 앞에 거는 이렇게 높았잖아요. 이렇게 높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낮은 분이에요. 이 아이보다 더 낮은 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콩분이라고 콩분. 네, 콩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6 나옵니다. 높이는요, 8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온 아이고요. 요렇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개당 12,000원짜리고요. 요 아이 모양 정말 예쁘죠? <laughs> 요런 아이 정말 저는 처음 봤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요렇습니다. 이렇게. 자, 칼라는 이렇게 있습니다. 칼라 이렇게 있으니까요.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똑같아요. 그쵸? 똑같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모양이 똑같아요. 두 개 모양 같고요. 두 개 모양 같습니다. 자, 요 아이 12,000원짜리 4개 하니까 48,000원이에요. 여기 첫 번째 요 아이들은요, 5,000원 빼드렸죠. 요 아이는 48,000원 그냥 무택배로, 택배 없이 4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요렇게 왔습니다. 요 아이 희약 거잖아요. 요 아이 희약 거, 요 아이도 12,000원, 요 아이도 12,000원인데요. 요 아이는 무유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주물럭이고요. 요 아이는 유약이 발라진 아이인데 또한 예뻐요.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이 아이 사이즈는 어떻게 되느냐, 처음에 보여드린 아이 살짝 비슷할 거예요. 5.2 나오고 높이 8 나옵니다. 자, 이 아이 12,000원짜리 두 개 있죠. 이 아이 희약 겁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를 보시니까 6.5 나오죠. 동실동실하니 굉장히 예쁘고요. 높이 9, 이 아이는 6 나옵니다. 높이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12,000원짜리 4개 하니까 48,000원이네, 48,000원이에요. 그냥 요 아이도 4개에 무택배로 48,000원 택배비 밖에, 그러니까 그냥 택배비 없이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자, 이번 아이는요, 예향분입니다. 예향공방분인데요. 이 아이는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 제가 이런 디자인으로만 해서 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깊이감도 좋습니다. 자, 분무기 어디 갔을까요? 이 아이가 물마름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십시오. 물마름이 이렇게 좋습니다. 물이 금방 스며들죠. 물이 어디 갔는지 흐르지가 않아요. 아무리 많이 뿌려도 물이 흐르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로 물마름이 좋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금방 흡수가 되죠. 이 정도로 아이가 물마름이 좋다는 겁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흙냄새. <laughs> 자, 보시니까 아, 좋습니다. 28.5, 28.5가 나와요. 사이즈 상당히 좋죠. 높이도 상당히 좋습니다. 높이도 26이 나옵니다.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여기 그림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16번입니다. 이 아이가 앞에 16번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림은 이렇습니다. 어느 걸 가서 가지고 가셔도 풍경이에요. 여기 산수하기 때문에 그림은 다 거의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가 17번입니다. 이 아이가 18번. 이 아이가 18번이고요. 이 아이가 19번입니다. 19번이고요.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한데 뭐 그래도 본인의 취향이 약간 있으니까 그거를 가미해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8만원짜리입니다. 자, 여기에 이 아이를 걸어 드립니다. 여기에다가 걸어야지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아이가 커다랗잖아요. 그래서 커다래서 이 아이가 더 잘 어울린 <laughs> 이 토끼 사이즈도 작진 않아요. 이 토끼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머리 귀에서 다리까지가 16 나와요. 그러니까 작은 건 아니죠. 몸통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몸통도 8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laughs> 토끼 한 마리씩 걸려 있으니까 상당히 예뻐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16, 17, 18, 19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고, 물론 요 아이 말고 더 있습니다. <laughs> 수량은 양껏 있으니까요. 주문 주십시오. 가격 개당 8만원짜리입니다. 7만원에 드려요. 이번 아이는요, 예쁠 겁니다. 이 아이 가격 개당 28,000원짜리죠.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롱분입니다. 높은 분이요. 자, 사이즈 보시면 8.5 나오고 높이 18.5 나오는데요. 가격은 28,000원, 두 개 하시면 56,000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 두 개 해서 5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 장미, 이 아이는 코스모스, <laughs> 야생화 꽃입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5,000원이에요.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와봤습니다. 이 아이는 큰 거 작은 거 해서 파란 수국, 이 아이는 빨간 수국 이렇게 왔는데요. 이렇게 그 세트 구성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는 앞에서 보신 거하고 똑같아요. 조금씩은 차이는 있습니다만 9 나오고요. 자, 높이 19 나옵니다. 28,000원. 자, 이 아이는 8.5 나오고요. 높이 15.5 나오는데요. 이 아이도 28,000원인데 요 차이예요. 여기가 요만큼이 이 아이가 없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뭐 요 정도의 높이여도 아이들 식체도 예쁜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두 개 해서 56,000원인데요. 이 아이도 두 개에 55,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읍내꽃분 몇 점 보여드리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아이 높은 분인, 아우야. <laughs> 높은 분인데 굉장히 예쁘죠? 자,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 두 개 세트 묶어 가봅니다. 모양새 비슷하죠? 똑같진 않아요. 이 아이가 더 호리호리하고요. 이 아이가 조금 통통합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 6.5 나오고요. 높이 11 나옵니다. 이 아이는 바디 빨간 색깔 8 나옵니다. 높이 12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3만원, 3만원, 6만원입니다. 두 개 해서 55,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가 좌측, 우측은 이렇게 왔습니다. 우측도 높은 분, 우측도 높아요. 높은데 동실동실하게 높은 분이고요. 이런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 식재해도 굉장히 예쁠 듯해요. 국민이. 자, 사이즈 보시면요. 10 나오고요. 높이는 10.5 이렇게 나오고, 이 아이 검정 색깔이 들어있네요. 와우, 예쁘죠? <laughs> 저는 검정 색깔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9.5 나오고 높이 12.5 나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묶어서 55,000원, 이렇게 두 개 묶어서 55,000원입니다. 자, 여기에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 두 개, 이렇게 하늘 색깔하고 이 아이 녹색깔 두 개 이렇게 왔는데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10.5 나오고 높이는 10.5 요렇고요. 이 아이는 9.6 나오고 높이는 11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 두 개 해서 55,000원. 여기는 빨간 색깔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9.5 나오고 높이 12. 이 아이 흰 색깔 모양새도 굉장히 예쁘네요. 모양새 정말 예쁘죠. 요런 아이고요. 자, 그리고 9.2 나오네요. 높이는 11.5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게요. 요 아이가 우측이고요. 좌측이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여기에도 5,000원 할인했습니다. 60,000원인데요. 5,000원 할인해서 55,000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요, 4개로 왔는데요. 자, 읍내꽃분이 많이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가져가는 것도 괜찮을 듯 해서 이 아이를 두 세트 한번 묶어서 드려볼게요. 자, 이 아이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요, 보라 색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녹색깔 있죠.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다르죠. 자, 보시니까 11 나오고요. 이 아이 사이즈 좋습니다. 높이도 11.5, 이 아이는요 10 나오고요. 높이 11, 이 아이는 바디 노랑 색깔 10.5 나오고 높이는 10.5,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10.5 나오고 높이 9.5 이렇게 나옵니다. 3, 4, 12, 12만원이죠. 자, 12만원인데요. 제가 늘 해드리는 거 있잖아요. 5개 얹어서 12만원에. 자, 이렇게 5개 얹어서 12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요 아이 제가 두 세트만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네, 요 아이 4개 묶어서 5개 드리는 거 딱 두 세트만 하면서 오늘 마지막 영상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재치기가 <laughs> 찬바람이 부니까 금방 재치기가 나오네요. <laughs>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11.5. 자, 이 아이는 빨간 색깔 <laughs> 10.5 나오고요. 높이는요 11.5. 이 아이는 키가 조금 낮아요. 10.5 나오고요. 높이 10.5 나오고, 이 아이 하얀 색깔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꽃다발 리본 10.5 나오고 높이 11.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칼라 있고요. 자, 여기에는 무슨 색깔이 없냐? 노란 색깔이 없습니다. 노란 색깔 이렇게 예쁜 아이로 왔죠. 자, 사이즈 보시면 10.5 나오고 높이 10.5 나옵니다. 사이즈 좋아요. 자, 여기에 이렇게 얹어서 5개에 12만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예운 도엔도 락분 올리는 날이죠. <laughs> 내일 많이 많이 예운 도엔도 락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아주 가을가을 너무 좋습니다. 갑자기 찬바람이 부니까 저도 이렇게 재채기가 나오는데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가실 때는 손운동 잠깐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내일 뵐게요.